교과서 25페이지 인도 문명에 대해서 할게요. 오늘은 25페이지 간단하게 정말 할게요. 자, 인도 문명 봅시다. 자, 인도 문명은 자, 이제 여기다 이제 이렇게 성립이라고 적어주고요. 자, 인도 문명은 이제 인더스강 유역에서 발생했죠. 인더스강. 자, 인도 문명은 인더스강 유역에서 발달하였다는 것. 이것도 잘 여러분들이 체크를 해주면 되고요. 인더스강 유역에서 발달하였고, 메소포타미아 문명은 티그리스강과 유프라테스강, 이집트는 나일강, 인도 문명은 인더스강. 자, 그리고 이제 뭐 당연히 이제 농경이 발달했겠죠. 강 주변이니까. 자, 그리고 이제 하라파 모헨조다로라는 발달된 도시 문명이 등장했대요. 이 도시들이 얼마나 대단하냐면 주택 하수 시설을 갖춘 계획 도시였고, 도시 자체가 딱딱딱 구역이 계획적으로 나는, 이 도시가 구역이 딱딱딱딱 나눈 계획적인 도시였고, 이 하수 시설을 갖췄다는 것 있죠. 이것도 대단히 대단히 이것도 되게 되게 그 당시 발달되었다는 내용을, 이 도시가 상당히 발달된 문명이었다는 걸 보여주는 건데, 하수 시설이라는 거는 물이 흘러가는 시설이죠. 물이 아래로 흘러간다. 하수. 아래아자 물숫자, 물이 아래로 흘러간다. 그러니까 우리 아래로 이렇게 하수도 있잖아요. 하수도. 거기 우리 뭐 이렇게 용변 보고 막 그런 거 있잖아요. 화장실에서 용변 보고, 뭐 우리 세수하고 막 그런 물들이 하수구로 다 흘러가잖아요. 그렇죠. 이거 대단히 발달된 거예요. 우리가 그 뭐 프랑스 있죠. 프랑스 파리 대표적인 뭐 대표적으로 유명한 도시잖아요. 근데 프랑스 파리조차도 이 산업혁명이 일어나기 전까지, 그러니까 산업혁명 때도 그 길거리에 똥과 오줌이 널려 있었대요. 똥과 오줌이. 하수시설이 없으니까 이제 길거리에 똥과 오줌이 널려 있어 가지고요. 그런 똥과 오줌이 많으면 또 그 뭐냐, 세균들도 많이 번식을 하잖아요. 그래가지고 그때 사람들이 많은 병에 걸리기도 했고, 많은 병에 걸리기도 하고, 도시 전체가 똥냄새, 오줌 냄새로 진동을 했대요. 예? 자, 근데 이제 프랑스 그 나폴레옹 3세, 그 나폴레옹의 조카였던 나폴레옹 3세, 그러니까 아마 19세기 말 아마 그때쯤 될 거예요. 20세기 초인가. 자, 그래서 이 나폴레옹 3세 때, 이때부터 이제 파리에서 하수구도 만들고, 그리고 도시를 뭔가 계획적으로 만들기 시작하였고, 자, 근데 이러한 하수시설이 이 고대 문명 때 등장했다는 거는 상당히 놀라운 일인 거예요. 그러니까. 자, 그리고 이제 이 지역 사람들의 특징. 자, 특징은 청동기와 그림 문자를 사용하였다. 자, 이거 청동기. 이때가 그러니까 청동기 시대였던 거죠. 그림 문자. 그 우리 메소포타미아도 그 메소포타미아 문명도 청동기로 시작한 문명이죠. 이집트 문명도 마찬가지고요. 그리고 이 메소포타미아 이 그 뭐야 바빌로니아 왕국 이때도 청동기를 썼을 거예요, 아마. 청동기를 썼고 그리고 이러한 청동 무기를 쓰는 아니 바빌로니아 왕국이 이 철제 무기를 쓴 히타이트한테 당하게 된 거죠. 예, 그거 다 내용이 있어요. 여기 내용 있잖아요, 여기. 예? 여기 철제 무기를 지닌 히타이트인에게 멸망하였다. 자, 그러한 내용 이제 봤고요. 자, 그리고 이제 메소포타미아 지방간도 교역하였다. 이 메소포타미아 지방과 교역할 수 있었던 거는 가까워서 그런 거예요. 가까워서. 왜냐하면 여기잖아요. 인더스강, 인더스 문명. 그래서 이렇게 옆으로 가면 여기가 바로 메소포타미아예요. 여기가 메소포타미아 이쪽이. 예. 옆으로 좀만 가면 바로 메소포타미아 지역이 있어요. 이렇게. 예. 자, 그래서 메소포타미아 지역이 가깝기 때문에 당연히 메소포타미아 지방과 교역했던 거고. 자, 그리고 이제 이러한 가운데 아리아인들이 진출하기 시작해요. 아리아인들이. 자, 그래서 이제 여기다 이동 경로라고 쓰면 되고요. 자, 이제 기원전 1500년경 중앙아시아에서 유목생활을 하던 아리아인이 이렇게 인더스강으로 왔대요. 여기 이렇게 화살표 보이죠? 인더스강으로 왔고요. 자, 그리고 이제 <coughs> 이들이 이제 점차 동쪽으로 이동하여 겐지스강 유역으로 이제 500년 정도, 이제 1500년경에 인더스강 유역으로 갔고, 그리고 그로부터 500년 뒤 조금씩 조금씩 옮기면서 1000년경이 되면은 이들이 이제 겐지스강 유역까지 진출한 겁니다. 겐지스강 유역까지. 인더스강에서 이렇게 겐지스강 유역으로 진출을 했다고 해요. 자, 그리고 이제 발전, 이제 이러한 아리아인들이 발전한 내용을 보면은 아리아인은 철제 동기구, 아, 철제를 썼네요. 철제. 이제 청동기에서 철제로 넘어간 거네요. 자, 이들은 이제 철제 무기를 통해서 인더스강과 겐지스강 유역을 정복을 했겠죠. 자, 철제 무기를 사용하여 농사를 짓고 철제 무기로 정복 활동을 벌였다. 그래서 인더스강과 겐지스강 유역 주변을 정복을 했겠죠. 인더스강과 겐지스강 유역 쪽을요. 자, 그리고 이제 이들은 이제 정복한 지역의 정복민들을 다스리기 위해서, 즉 아리아인들, 여기 카스트제라고 적어주고요. 아리아인은 정복한 정복지의 원주민을 지배하기 위해 카스트 제도라는 신분제를 만들었다. 자, 그래서 카스트 제도라는 신분제를 만든 이유, 이 정복지의 이 정복민들을 지배하기 위해서, 원주민을 지배하기 위해서. <coughs> 카스트 제도 보이죠? 수드라, 하층민 정복당한 민족, 바이샤, 평민, 크샤트리아, 왕족, 귀족, 브라만. 상당히 특이하죠. 원래는 왕이나 귀족이 가장 위에 있어야 되는데 인도는 제사장이었던 브라만이 가장 높은 계급에 위치해 있었대요. 가장 높은 계급에 위치해 있었대요. 카스트 제도상으로 보면요. 자, 그리고 이제 브라만교에 대한 설명인데, 자, 이제 이 카스트 제도라는 신분에서 이 브라만이라는 제사장이 가장 위라고 했죠. 브라만이라는 제사장이 가장 짱이라고 했죠. 자, 근데 이 브라만이라는 제사장들을 중심으로 만든 게 이제 브라만교고, 자, 이제 브라만교, 이들은 태양, 물, 불, 자연현상을 다스리는 신에게 제사를 지냈으며 신을 찬양하는 경전인 베다를 완성하였다. 자, 그래서 브라만교의 경전, 우리 크리스토교, 기독교의 경전 하면은 성경 있죠, 성경. 그렇듯이 이 브라만교의 경전에는 베다라는 게 있습니다. 베다. 자, 브라만교 베다. 잘 기억합시다. 브라만교의 경전 베다. 자, 그리고 어쨌든 이러한 경전인 베다를 완성하는 과정에서 브라만교가 이제 자리 잡게 되었고, 이 경전을 완성하는 과정에서, 이 경전인 베다를 완성하는 과정에서 브라만교가 이제 자리 잡게 되었고, 그래서 성립하였고, 이제 지배계급인 여기 가장 윗단계인 브라만. 이 브라만은 종교적 권위를 통해서, 이 브라만은 종교적 권위를 통해서 특권을 누렸다는 거. 뭐 그래서 여기 그렇게 별 어려운 내용 없으니까 이 정도로 오늘은 뭐 이 정도로 간단하게 우리가 수업을 마치도록 하고요. 선생님이 사실 중국 문명까지 할까 했는데 이 중국 문명을 하다 보면은 여기 27페이지까지밖에 할 수가 없, 27페이지까지 해야 되는 상황이고, 그러다 보면 이제 여러분들이 너무 수업을 오래 하다 보니까 그동안 이제 선생님이 너무 또 이제 수업을 여러분들한테 너무나 빡세게 한 것 같아서, 자, 오늘은 이런 식으로 간단하게 하고 수업을 마치도록 할게요. 대신 이제 여러분들 그 구글 클래스에 그 선생님의 과제도 올려놨거든요. 그 설문지, 구글 설문지도 잘 좀 해주시고요. 그리고 이제 다음 시간에는 좀 이제 여기 26, 27을 같이 할 거예요. 내용이 좀 많으니까 그때 좀 빡세게 힘들게 하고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할 테니까 잘 쉬고 그동안 한 거 복습도 잘 합시다. 자, 여기서 마치겠습니다.